까망이 컴퓨터가 선보이는 가성비 조립 PC 리뷰입니다. 주식과 게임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듀얼 환경을 소개합니다. i5 프로세서와 램 십육 기가바이트 조합으로 성능을 높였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우리 아이 첫 코딩은 핑크퐁 아기상어 코딩 컴퓨터와 함께 귀여운 아기상어 디자인에 다양한 학습 기능까지 지금 바로 십일만 사천구백 원에 만나보고 아이의 컴퓨팅 능력과 창의력을 쑥쑥 키워주세요. 사 위입니다. 오십 대 한정 인기 게임을 즐기기 위한 i5 게이밍 피씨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롤, 오버워치, 발로란트, 피파사, 로블록스, 던파까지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커맨더 게이밍 피씨가 놀라운 가격으로 롤, 배그, 오버워치, 발로란트, 로스트아크, 검은 사막도 문제없어요. 오삼공공 지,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세요. 지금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십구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짜릿한 게이밍 경험을 위한 절호의 기회. 고사양 게이밍 PC 가 파격 할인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최강 성능을 만나보세요. 쾌적한 게임 환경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주식 투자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지오피씨 주식용 컴퓨터. 강력한 성능과 듀얼, 쿼드, 옥타 모니터 지원으로 쾌적한 에이치티에스 환경을 경험하세요. 램 십육 기가바이트.